하루끝, 나를 사랑하는 시간입니다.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내 안의 고요를 느낀다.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우리는 바람 앞에 촛불처럼 불안정해지지만 그 불안 속에서도 숨을 고르는 법을 배울 수 있다. 숨을 내쉴 때마다 내 마음의 긴장과 무거움이 천천히 풀린다. 오늘 하루를 살아온 내 몸과 마음에게 고요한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 모든 생각은 흘러가는 구름과 같다는 것을 상기한다. 붙잡으려 하지 말고 판단하지도 않는다. 그저 지나가는 것들을 바라본다. 아픔도, 불안도, 미움도, 사랑도 모든 감정은 잠시 머물다 사라진다. 우리는 그 흐름 속에서 흔들리지만 그 흔들림 속에서도 중심을 잡을 수 있다. 눈을 감고 마음의 눈으로 나를 바라본다. 오늘 내가 겪은 모든 일들, 모든 선택, 모든 말과 행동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옳고 그름을 따지지 않고 좋고 나쁨을 평가하지 않는다. 그저 나를, 내 마음을 온전히 느낀다. 과거의 상처가 떠오를 때 억지로 지우려 하지 말고 그 상처에 부드럽게 손을 얹는다. 나는 그 상처를 통해 성장했고 그 상처 덕분에 지금의 나를 이해할 수 있다. 아픔은 나의 일부이며 나를 더 깊게 만드는 경험임을 받아들인다. 현재의 순간에 집중한다. 과거도 미래도 아닌 지금, 바로 이 순간의 호흡에 마음을 놓는다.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끼면서 마음속 잡념들이 물 위로 떠오르는 낙엽처럼 스스로 흘러가게 둔다. 나의 마음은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잎처럼 자유롭다. 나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 완벽하려 애쓰며 스스로를 몰아세우는 대신 지금 여기 있는 나를 인정한다. 지금의 나, 부족함과 실수까지 포함한 나를 따뜻하게 바라본다. 그 시선 속에서 마음은 천천히 안정되고 마음 깊은 곳에 평온이 찾아온다. 이제 마음속에 작은 불빛을 켠다. 내 안에 희망과 사랑, 내 안에 선함과 따뜻함을 느낀다. 그 빛이 마음 구석구석까지 퍼져나가도록 숨과 함께 확장시킨다. 마음이 밝아지고 몸이 가벼워지며 생각이 맑아진다. 세상의 소음과 번잡함 속에서도 나는 중심을 지킬 수 있다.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숨으로 돌아가 내 안의 고요를 마주한다. 내 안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도록 나는 나를 지킨다. 나는 사람들과 나누는 모든 순간에 이해와 연민을 담는다. 타인의 말과 행동에 휘둘리기보다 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려 노력한다. 나의 마음을 지키면서도 상대에게도 따뜻함을 전할 수 있다. 자연 속에서 마음을 쉬게 한다. 바람의 소리, 새의 노래, 나무잎의 흔들림을 느끼며 그 속에 나의 마음도 함께 흘러간다. 자연과 나, 세상과 나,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음을 느낀다. 나는 오늘 하루의 모든 순간을 마음속으로 포용한다. 기쁨과 슬픔, 행복과 고통, 사랑과 미움 모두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그 안에서 나는 나 자신을 깊이 이해하고 마음의 평화를 찾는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마음의 따뜻한 물결이 퍼지는 것을 느낀다. 마음속 상처와 불안이 점점 사라지고 대신 부드럽고 고요한 평화가 자리한다. 나의 마음은 안정되고 세상과 조화를 이루며 나 자신과 화해한다. 나는 지금 이 순간에 완전히 존재한다. 과거의 후회도 미래의 불안도 잠시 내려놓고 지금의 숨과 몸의 감각에 마음을 놓는다. 내 안의 호흡이 잔잔한 물결처럼 마음을 씻어내며 생각의 흐름을 정화한다. 나의 마음은 종종 바람과 같이 흔들리지만 흔들림 속에서 나 자신을 발견할 수 있다. 나는 흔들리는 나를 판단하지 않고 그저 그 자리에 있는 나를 바라본다. 그 순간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스스로를 받아들이는 평화가 찾아온다. 상처와 고통이 떠오를 때 나는 그것을 억누르지 않고 마주한다. 상처는 나를 더 깊게 이해하게 하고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 마음속 아픔에 손을 얹고 부드럽게 안아준다. 나를 치유하는 힘은 내 안에 이미 존재하며 나는 그것을 믿는다. 세상의 소음과 혼란 속에서도 나는 고요를 찾는다. 주변의 변화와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지 않고 내 안의 중심으로 돌아온다. 마음의 중심에서 나는 안정과 평화를 느끼고 그 힘으로 세상을 바라본다. 나는 나 자신에게 친절하다. 실수와 부족함을 탓하기보다 지금의 나를 따뜻하게 안아준다. 그 마음이 내 마음을 평화롭게 만들고 내 주변에도 부드러운 에너지를 전한다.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면서 내 마음속에 작은 빛을 켠다. 그 빛은 희망이며 사랑이며 나 자신을 향한 연민이다. 숨과 함께 그 빛이 마음속 깊이 퍼져나가며 내 안의 긴장과 걱정을 녹여낸다. 나는 자연 속에서 숨을 고른다. 나무의 향기, 바람의 소리, 햇살의 온기 속에서 마음을 쉬게 한다. 자연의 리듬과 내 숨의 리듬이 맞닿을 때 마음은 편안하게 풀리고 세상과 연결되어 있음을 느낀다. 내 마음속 부정적인 생각이 올라올 때 나는 그것에 휘둘리지 않는다. 그저 바라보고 흘려보낸다. 생각은 잠시 머물다 사라지는 구름과 같고 나는 그 구름 위에서 흔들리지 않는 하늘처럼 존재한다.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도 나는 나를 지킨다. 상대방의 말과 행동에 마음이 흔들릴 때 숨을 고르고 중심을 찾는다. 이해와 연민으로 대하되 나 자신을 잃지 않는다. 마음의 평화가 나와 상대 모두에게 전해진다. 나는 오늘 하루의 모든 순간을 품는다. 기쁨과 슬픔, 만족과 불만, 사랑과 분노, 모든 감정을 판단하지 않고 받아들인다. 그 안에서 나는 나 자신을 이해하고 내 마음을 더 깊이 들여다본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마다 내 마음속 불안과 긴장이 서서히 사라진다.
대신 부드럽고 따뜻한 평화가 자리하며 내 안에 고요와 안정이 찾아온다. 나는 나 자신과 세상과 화해하며 마음의 평화를 유지한다.